이번 시간에는 4단원 자극과 반응에서 시각을 담당하는 감각기관을 알아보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수업 목표입니다. 밝기와 거리에 따라서 눈의 조절작용을 눈의 구조와 관련지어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떤 내용을 배웠는지 떠올려 봅시다. 첫 번째로 눈의 구조와 기능에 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기 눈의 구조를 간단하게 나타낸 그림이 있는데요. 앞에서부터 하나씩 확인해 봅시다. 눈의 가장 바깥을 덮고 있는 이것을 우리는 각막이라고 부릅니다. 각막이 지나고 나서 상을 굴절시키는 이 부분을 수정체라고 부르고요. 그 뒤 투명한 액체로 가득 찬 이 공간을 유리체라고 부릅니다. 시각세포가 존재하는 이 부분을 망막이라고 부르는데요. 시각신경이 지나가기 때문에 시각세포가 존재하지 않아 상이 맺혀도 보이지 않는 이 지점을 우리는 맹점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시각세포가 많이 존재하여서 상이 맺혔을 때 잘 보이는 이 부위는 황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물체를 보는 과정입니다. 물체를 보는 과정은 다음과 같은 경로로 진행됩니다. 빛자극이 각막을 지나 수정체, 유리체를 지나고 망막에 상이 맺힌 후 시각세포가 자극을 받아들여 시각신경이 대뇌로 자극을 전달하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물체를 볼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번 시간에도 마찬가지로 물체를 보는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사물이 보이지 않는 순간을 우리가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밝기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과 거리에 따른 눈의 조절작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의 밝기가 변할 때 눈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함께 해봅시다. 밝기에 따른 변화를 관찰해 볼 텐데요. 첫 번째로 주변을 밝게 하여서 눈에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지 관찰해 봅니다. 두 번째로 주변을 어둡게 하여서 눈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관찰합니다. 주변이 밝아지거나 어두워질 때 눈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나나요? 우리의 눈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주변이 밝을 때와 주변이 어두울 때 두 가지로 구분해서 보면 주변이 밝을 때는 이처럼 동공이 축소되는 것을 관찰할 수 있고요. 주변이 어두울 때는 이처럼 동공이 확대되는 것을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동공이 축소되는 현상은 동공 주변에 있는 홍채가 확장되어 넓어지면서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이기 때문이고요. 동공이 확대될 때는 주변에 있는 홍채가 짧게 수축되면서 눈으로 더 많은 빛이 들어오게끔 하는 과정 때문입니다. 물체의 거리가 변할 때 눈에서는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함께 알아봅시다. 물체와의 거리가 가까울 때 수정체는 두꺼워집니다. 눈에서 가까이에 있는 물체를 볼 때 망막의 상이 잘 맺히게 하기 위해서 볼록 렌즈의 역할을 하여 더 많이 굴절시켜야 하므로 수정체는 두꺼워집니다.
물체와의 거리가 멀어지면 수정체가 얇아지게 됩니다. 이처럼 멀어진 물체를 관찰할 때는 수정체를 지나 굴절되어 상이 망막에 맺힐 때 더 먼 거리를 굴절시켜야 하므로 수정체의 두께가 얇아집니다. 문제를 풀면서 다시 한번 확인해 봅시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주변이 밝아지면 동공의 크기가 이렇게 변하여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때 동공의 크기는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주변이 밝아지면 동공의 크기가 작아지고 눈으로 들어오는 빛의 양이 감소하게 됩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수정체의 두께는 두꺼워질까요? 혹은 얇아질까요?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 수정체의 두께는 얇아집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화창한 낮에 어두운 극장에 들어가서 영화를 보았습니다. 영화가 끝나고 난 후 극장 밖으로 나가서 하늘에 있는 비행기를 볼 때 눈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알아봅시다. 첫 번째로 동공의 변화입니다. 어두운 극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밖으로 나갔을 때 동공의 크기는 어떻게 변할까요? 어두운 극장에서 영화를 보기 위해서는 최대한 빛을 많이 끌어모아야 하므로 동공이 확대되었을 것입니다. 그 후 밝은 밖으로 나왔을 때 눈에 들어오는 빛의 양을 줄여야 하므로 동공은 작아지게 됩니다. 두 번째로 수정체의 변화를 알아봅시다. 어두운 극장에서 영화를 보다가 극장 밖으로 나가서 멀리 있는 하늘의 비행기를 보게 될 경우 가까이 있는 물체에서 멀리 있는 물체를 보게 됩니다. 가까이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수정체는 이처럼 두꺼워지고 멀리 있는 물체를 볼 때는 수정체는 이처럼 얇아집니다. 이렇게 수정체가 두꺼워졌다가 다시 얇아지는 변화를 보일 것입니다. 이번 시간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청각을 담당하는 감각기관인 귀에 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업 영상을 다 잘 보았다면 과제방에서 오늘 학습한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여 과제를 제출하시면 됩니다.